여튼 소리 지린 적이 없었음. 그래서 울엄마 교무실에 왔다고 해서 놀랐지만 바로 교무실로 향했음. 근데 분위기 완전 심각한 거야. 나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개쫄아서 엄마 근처로 가니까 정확한 대화는 기억 안 나는데 문제는 그 비상벨이었음. 왜 비상벨이 울리는데 애들 보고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교감이 비상벨이 고장나서 가끔씩 저렇게 울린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니까 그때부터 울엄마 목소리 점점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비상벨 잘못 울리면 고쳐야지 그걸 변명이라고 하냐. 비상상황 아닐 때 울리는 비상벨이면 진짜 불났을 때 제대로 울리기는 하는 거냐. 선생님은 비상벨 소리만 들어도 그게 고장나서 울리는 건지 비상상황이라서 울리는 건지 어떻게 아냐. 비상벨이 울리는데 가만히 있으라고 가르치는 게 제정신이냐. 이제 막 고장난 것도 아니고 몇 년째 그러고 있다는 게 말이 되냐. 단지에서 그 오빠 붙잡고 물어본 게 이거였음. 비상벨 언제부터 그랬냐고. 여튼 기억나는 건 이 정도. 교감쌤이랑 수학쌤 담임 졸라 싹싹 빌고 쌤들이 나보고 교실 가 있으라길래.